But through it all, when there was doubt, I ate it up and spit it out. I faced it all and I stood tall. Yes, it was my way, my way.
여러분도 이렇게 이쁘게 입고 오셨는데 저도 한번 그 트렌드를 따라갈까 해서 좀 꾸며보았습니다. 어, 이렇게 저도 이렇게 입은 만큼 그리고 또 오늘 함께하는 이 날 오래오래 간직할 수 있게 뭐니 뭐니 해도 평생 남는 건 사진이라고 하는데 사진 한 장만 나눠도, 아, 남겨도 될까요? 네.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게 계속 감사드린다는 말, 말만 계속 반복할 수밖에 없는 게 언제 또 제가 이렇게 보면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? 또 이렇게 오늘 특별히 또 부산에 온 만큼 그래도 신나게 놀고 어, 왔다 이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저는 언제나 늘 곁에 매일 구십오 점 구 엠비씨 라디오 또 물론 매일 어디선가 노래하고 있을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또 오래오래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함께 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이제 마지막 곡 그대 고마워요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준비했고요. 지금까지 더 쇼케이스를 이끄는 쇼의 주인, 다시 한번 우리 손샤인의 영원한 가수 손태진이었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묵묵히 함께 해준 당신 내가 힘이 돼줄게요. 수많은 그 첫 번째로 추억의 얘길 만들던 우리의 그 여정은 외롭지 않았네요. 힘든 세상 그댄 내게 아주 특별한 의미예요. 이끌리듯 날 당겨준 그대 참 고마워요. 그대 바라보는 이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 평생 함께 걸어가요. 알면 같이 불러볼까요? 시간은 서로를 기댈 이유가 돼주었죠. 감사합니다. 우리 또 아, 괜찮습니다. 움직이셔도 됩니다. 조심히 움직이시고 우리 그래도 박수를 보내드려야 될 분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무대를 꽉 채워준 우리 안무팀 우리 모스타모니 먼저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좋은 추억들 많이 주변 사랑하는 이들과 나누시고 늘 건강하시고 저 다음에 부산에 다시 올 때 함께 또 해주시면 물론 내일 먼저 다시 뵙도록 하겠지만 또 오늘이 마지막일 수도 있으니까 또 찾아와 주실 거죠? 사랑합니다.
우리 이 층도.